주께서 전진해오나 그의 강한 승리의 군대 그의 영광 찬란하게 비치네. 찬양하세 승리의 노래 주 찬양 승리의 찬양 누가 당할 수 주님의 군대. 우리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며 누가 당할 수 주님의 군대. 대장 되신 우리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며 누가 당할 수 주님의 군대.
성경 말씀은 요나서 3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니느웨 성의 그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배울 수 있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두 번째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요나는 첫 번째 명령을 받았을 때는 그걸 말하자면 순종하고 싶지 않아서 불순종하다가 말하자면 바다에 던져졌죠. 그래서 결국에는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간 있다가 그 안에서 기도를 하는 걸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물고기에게 토해내게끔 해서 요나가 다시 또 니느웨로 가게끔 하셨습니다.
일어나 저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요나 선지자를 앗수르 수도 니느웨에 보내심으로 해서 그들을 온전히 회개하고 용서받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그 어떤 사람도 니느웨 사람들이 용서받고 새로운 삶을 살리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용서를 받았습니다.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치게 될 것인지, 어떤 일이 내 앞에 덮치게 될 것인지 그것은 생각하지 않고 삽니다. 자신을 별로 돌아보지 않고 살아간다는 뜻이죠. 니느웨 사람들 또한 지금까지 죄를 짓고 다른 나라 백성들이 물건을 약탈하면서 살아오느라 자신에 대해서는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를 통해서 전해졌을 때 비로소 그들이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눈에 비친 그들의 모습, 니느웨 성 그 사람들의 모습은 자기들이 생각한 만큼 부자도 용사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40일만 지나면 죽게 될 사형수들이었습니다. 우리들 또한 40일이 될지 40년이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미 다 죽기로 작정된 사형수들입니다. 다만 지금 자기가 지금 사형받을 날짜가 며칠 남았는지만 모르지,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 남지 않은 시한부 인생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나에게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칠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하지 않고 코앞에서 당장 나에게 이익이 될 것인가 손해를 될 것인가 손해가 입을 것인가 그것만 급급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이나 니느웨 성읍 사람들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 눈으로 보시기에는 거의 똑같다는 것입니다. 자, 이들이 두 번째 명령을 받은 요나를 만난 것, 그것은 굉장한 큰 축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명령을 받았을 때의 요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주로 이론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만약에 첫 번째 명령을 받았던 요나를 만났다면 이처럼 한마음으로 회개하기가 어려웠을 텐데, 요나가 두 번째 명령을 받아갖고 올 때는 자기가 처음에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했다가 얼마나 무서운 심판을 받고 말하자면 너희들에게 다시 돌아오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됐다.
그것을 이가 선포하면서, 요나가 선포를 하면서 자기가 그 혹독한 심판을 받았고 또한 그 안에서 다시 용서를 받음으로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다고 그 자기의 간증을 이들에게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체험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강한 확신이 들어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체험에서 나온 메시지가 이 니느웨 사람들을 말하자면 마음을 움직이도록 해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 또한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체험이 없이 피상적인 이렇게 지식을만 통해서 들었을 때는 그게 강하게 확신이 들어가게 상대방에게 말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본인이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으면 돌을 맞아도 마지막까지 선포를 할 수 있는 그 힘을 얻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그걸 붙들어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언 사역자들 간혹 보면 예전에는 저러지 않았는데 상대방한테 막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서 강하게 말하자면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근데 점점 그 말에 힘이 실려 들어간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게 강하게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이제 좀 수위를 넘치면 상처를 주는 수도 있지만 하나님 뜻을 받다 보면은 그분에 대한 그분이 이 사람을 통해서 주는 그 메시지, 이 사람이 그분 뜻을 받아들여야만이 반드시 변화될 수 있다는 것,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설 수 있다는 것, 그 확신이 들기 때문에 계속 강하게 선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또 자신이 이미 체험을 한 것이 있죠. 그것과 같이 곁들여져서 지금 강하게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요나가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너희들 나를 보면 모르겠느냐. 내 몸에서 지금 비린내 난 것 보면 모르겠느냐. 내가 뱃속에서 그 창자 속에서 미끈미끈한 그 속에 사흘을 있다가 숨이 탁탁 막히는데 왔다. 지금 냄새 맡아봐라. 진짜다. 나 그렇게 해서 죽을 뻔하다가 지옥 앞에까지 갔다가 간신히 살아나온 사람이다. 이렇게 해서 살아나온 내가 전하는데 이래도 안 믿을 것이냐. 그리고 너희들 내가 그렇게 무서운 말하자면 심판을 받고 하나님께 혼났는데도 내가 회개하니까 이렇게 용서해 주셨다. 너희들도 마찬가지다. 회개하면 반드시 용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그들에게 선포를 했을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성경이 이론적으로 옳다는 것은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정말 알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인가? 성경대로 살면은 정말로 능력을 받느냐? 성경대로 진짜 살아도 말하자면 굶어 죽지 않느냐? 상대방이 오른밤을 때리면 왼밤까지 대줘도 나 진짜 두드려 맞다가 죽지 않느냐? 이런 것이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그대로 살 때 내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느냐?
또는 정말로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냐, 그걸 실제로 체험한 우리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은 거예요. 이론은 다 알고 있죠. 그 사람들 정말 궁금한 건 뭐냐? 우리 크리스찬 중에서도 영으로 주님을 계속해서 체험하지 않는 분들 정말 궁금한 게 뭐냐면, 하늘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면 정말 그 외의 곁도 곁들여서 받게 되느냐? 그분의 의만 구하다가 그냥 결국에는 나는 손가락만 빨다 죽는 것 아니냐? 나 그것이 두려워서 하나님께 충성 못하고 세상 일을 해서 손을 뗄 수가 없다. 우리 크리스찬들 중에서 제일 궁금한 거 이거 아니에요? 말하자면 하늘나라만 바라보다가 그분의 의만 구하다가 결국에는 죽어갖고 하늘나라만 가는 거 아니냐. 나는 빈손 완전히 털다가 평생 밑바닥만 기다가 죽는 거 아니냐. 이거 굉장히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묶임이 끊어져서 복받는 자로 변해서 복을 받고 나서 그분들에게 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분들이 믿으십니다. 말하자면 마태복음 6장 33절을 봐라. 거기 진짜 써졌다. 써진지는 다 알죠. 맹인도 알아요. 점자 성경 이렇게 읽으면. 근데 여러분들이 이 영으로 만나신 주님을 통해서 받은 은혜를 그들에게 목숨을 걸고 전해야지 그들이 온전한 하나님 은혜 안으로 들어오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실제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말씀을 거역했다가 지옥 입구까지 갔다가 돌아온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요나는 물속, 말하자면 물고기 뱃속까지 들어갔다가도 육지로 다시 나올 수 있는 것이다. 그 심판의 하나님, 무서운 그 심판의 하나님이 우리가 아주 극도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회개하면은 반드시 용서를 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걸 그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자기 체험에서 우러나온 것이죠. 그래서 요나는 능력의 하나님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영혼이 흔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강력하게 선포를 한 것이에요. 그래서 뜨거운 확신에 찬 요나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갔느냐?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면서 결국에는 왕의 귀에까지 들어간 것이에요. 그래서 그 소문이 니느웨 왕에게 들림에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서 자기가 조복을 벗고 굵은 베를 입고 재에 앉으니라. 제일 먼저 왕이 자기가 먼저 그렇게 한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왕이 그 대신으로 더불어 조서를 내려 니느웨 선포하여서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다들 금식을 할 것이며 또한 물도 먹지 말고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들 굵은 베를 입고 말하자면 함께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로부터 떠나라고 왕이 조서를 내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 왕이 친히 이야기를 한 것이죠. 사람뿐만이 아니라 짐승한테까지도 금식을 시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짐승한테까지도 베옷을 입히라고 한 것이에요. 니느웨 사람들이 지금 회개하는 방식이 세 가지로 나타났습니다. 이 니느웨 사람들 회개하는 방식이 우리한테도 똑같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들이 어떠한 마음을 가졌냐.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죄인이라는 그 마음을 그들이 가졌습니다. 사실 니느웨 사람들 안에서도 좀 더 의로운 사람도 있을 것이고 좀 더 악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그런데 그들은 왕도 죄인이고 백성도 죄인이고 짐승들도 죄 중에 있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람하고 옆집 누구하고 우리 교회 누구하고 비교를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과 자신을 비교를 한 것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썩지 않는 부분이 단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끼리 서로 비교하면 차이가 많이 많아 보일 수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 서면은 총체적인 부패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기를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기 위해서는 자기 계획을 포기해야 되고 욕망도 내려놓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지 않고 결국에는 용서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자세가 구약 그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이 시대의 크리스천들에게 해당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기를 두려워한 것이 뭐입니까? 내가 지금까지 이루어 놓던 걸 그것에 대해서는 포기를 해야 되니까 과거에 내가 쭉 축적해갖고 내 나름대로 열심히 땀 흘리고 뛰고 해서 움켜쥐었던 것을 포기해야 되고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세상 안에서 아주 멋지게 설계해 놓은 그 욕망을 또 내려놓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기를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과거에 다 내가 취했던 거 그거 내려놔야 되고 앞으로 미래 세상 안에서 내가 성취하고 싶은 그 인간적인 욕망, 세상적인 욕망, 썩어 없어질 것에 대한 탐심, 그걸 내려놓고 나면 나는 뭐가 되는가? 아무것도 아니지 않는가? 이런 생각 때문에 우리가 내려놓지 못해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 말하자면 하나님은 영이신데 영이신 그분에게 내가 과연 내 자신을 미래를 다 맡길 수가 있겠는가?
그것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에 대해서, 불안감이 우리를 사로잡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한테 내 자신을 온전히 내놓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취했던 것에 대해서 상실하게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두려운 것이에요. 그래서 나를 하나님 앞에 완전히 내려놓지 못하는데 지금 말하자면 니느웨 성읍 사람들은 그걸 내려놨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니느웨 성읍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진정으로 낮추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왕뿐만이 아니라 온 백성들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아서 금식하며 회개를 했습니다. 자, 굵은 베옷을 입었다는 것은 누군가가 죽었을 때 입는 옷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재 위에 무릎을 꿇고 앉았다. 그것은 뭐냐면 자기는 심판받을 죄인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금식을 했다. 이것은 자기는 먹을 가치조차 없는 그러한 죄인, 그런 죽은 목숨이나 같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낮추었습니다. 그래서 저 스스로가 멸망을 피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하고 스스로를 낮추었을 때 하나님께서 쾌히 기쁜 마음으로 그들을 용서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세 번째로 니느웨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바꾸었습니다. 왕은 백성들에게 각기 악한 길에서 손을 떼라고 그랬죠. 그리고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말하자면 떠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다 그 명령에 순종을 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사실 도둑질을 해서 먹고 살고 강도짓을 해서 먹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로부터 떠난다는 것은 뭐냐면 직장을 잃는 거하고 똑같아요. 악한 짓만 했던 사람이 그거 그만두라 하면 무엇을 해서 벌어먹고 살겠습니까? 그런데 직장을 그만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들이 과감하게 실직자가 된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이죠. 회개라는 것은 자기 죄에 대해서 단지 미안해하고 좀 유감스러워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고 옛날 방식을 완전히 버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살기 시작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이 일이 가능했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지 못했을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상태를 너무 낙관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들이 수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은혜에 길들여진 나머지 하나님이 설마 나를 버리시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멸망하게 된 것이죠. 우리들 또한 영으로 주님을 만나면서 넘치는 은혜에 길들여졌습니다. 특히 여기 오신 분들 조금 이렇게 은혜 받다 보면 다들 영이 열리시게 되죠.
최소한 내 안에 악한 영이 어떻게 꾸물꾸물 하는지 그걸 아시는 분도 있고, 환상이 열리신 분도 있고, 꿈으로 계시 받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우리는 은혜에 굉장히 말하자면 넘치는 은혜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가 풍성함으로 감사함도 잘 느끼지 못하며 살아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말하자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 같지만 현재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는 항상 긴장을 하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하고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항상 처음 그 만남을 말하자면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요. 지금도 주님께서 네가 나의 신부이다. 이제는 너는 나의 종이 아니라 내 벗이란다. 이렇게 저한테 말씀을 하시지만 벗이라고 해서 우리들 뭐 친구들한테 이렇게 뭐 부담 없이 그렇게는 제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이렇게 대면할 때, 기도할 때, 계시를 받을 때 그 마음은 참으로 주님을 만났을 때의 그 두려움과 경외심을 제가 버리지 않으려고 항상 나름대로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주님으로부터 풍성한 은혜를 받는다 할지라도 이게 내가 최초로 받는 최고의 은혜이다. 첫 만남이라는 마음, 얼마나 귀한 것인가. 이 창조주께서 정말 미물에 지나지 않는 나를 만나주시고 감히 청할 수 없는 나에게 이 넘치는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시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언서 1장 7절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러분들 아무리 계시를 받고 치유 능력을 받고 또한 영적으로 이렇게 몸으로 느껴지고 마음으로 느껴지고 한다 할지라도 주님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심을 절대로 잊지 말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니느웨 왕이 바랐던 것이 무엇인가? 니느웨 왕이 우리들이 이러이러하게 할 때 하나님께서 혹시 혹시 당신의 뜻을 돌이키시고 진노를 거두어 주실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멸망하지 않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걸 이제 제대로 우리들 쉬운 말로 하자면 하나님께서 말하자면 그 뜻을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지 않겠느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의미는 뭐냐면 이 전체적인 의미는 하나님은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베옷을 입는다 할지 금식을 한달지 제 위에 앉아있달지 폭력을 벌인다든지 하는 우리 자신 인간의 모습으로 그분의 뜻을 바꿀 수는 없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면 그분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고 혹시 용서해 주실지도 모른다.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니느웨 왕이 다가선 것입니다. 이방인의 그 왕의 입에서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자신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는 없습니다. 우리들 노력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바꾸어집니까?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는 니느웨 왕처럼 내가 최선을 다해서 그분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변화될 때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혹시 긍휼히 나를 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니느웨 사람들에게 있어서 40일의 기간은 자신들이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였습니다. 근데 그들은 40일이 지나면 사형받게 될 사형수였는데 우리들 또한 앞으로 얼마나 남은지를 모른 거예요. 앞으로 1년 후에 말하자면 소천하실 분도 계실 수 있고 또한 40년 동안 살다가 하늘나라에 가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기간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 온전히 나의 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은혜의 시간이에요, 지금. 그래서 진노하신 하나님 앞에 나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이 기회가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 기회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두 번째의 명령을 받고 말하자면 니느웨 성에 가서 선포하듯 우리에게 주어진 지금 두 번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택함을 받았고 그분의 자녀로 말하자면 불리움을 받았지만 영으로 지금 주님을 다들 정확하게 다들 만나신 분들이에요. 지금이 영으로 만나셨어요. 지금이 주어진 두 번째 기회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나라를 위해서 뿌리고 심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상급이 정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셈하시는 분이십니다. 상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심고 말하자면 뿌리고 심지 않으면 훗날 우리는 거둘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두 번째 기회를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은혜의 시간을 여러분들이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국에서 비교 종교학 회의가 열렸습니다. 근데 이 회의의 주제가 뭐냐면 기독교 신앙이 타 종교와는 다른 독특한 것이 무엇인가, 다른 종교와 기독교 신앙이 확실하게 다른 것이 무엇인가를 지금 말하자면 회의를 해서 결정을 하자고 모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한 가지 한 가지씩 이야기를 한 거예요. 신학자들이 성육신일까? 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또 다른 분이 그건 타종교에도 있다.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현현한 것은 타종교도 있다. 그럼 부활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또 다른 분이 아니다. 말하자면 인간이 나중에 환생했다는 이야기도 많지 않느냐. 불교를 봐라. 그러니까 부활도 타종교하고 특별히 그렇게 많이 다르다고는 또 볼 수가 없다 하면서 계속 토론을 하고 있는데 이 토론이 길어졌어요. 그런데 토론하는 중에 C.S. 루이스가 방문을 열고 들어온 것입니다. 이제 루이스는 딴 데 가려다가 방을 잘못 찾아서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가지고 루이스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토론 주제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오랫동안 회의를 하고 있냐고 물으니까 그들이 기독교 신앙이 타종교하고 다른 독특성에 대해서 지금 회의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합일점을 찾지 못하고 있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루이스가 아, 그거 굉장히 쉬운 건데 하면서 기독교 신앙이 타종교하고 다른 확실한 차이점은 뭐냐면 기독교 신앙 안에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그것에 대해서 말하자면 인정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뜻이 하나로 모아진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이 타종교와 다른 것은 하나님의 은혜, 용서의 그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두 번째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합당하게 변화될 수 있는 이 시간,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두 번째 이 기회를 내 욕망으로 낭비하게 된다면 나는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 나의 부족함을 보여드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붙잡으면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위대한 삶을 살 수가 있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으로 많은 사람들이 인도되는 그 통로의 주역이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거룩하신 주 앞에 찬양 드리며 겸손히 무릎 꿇고 경배 드리네. 온 맘과 정성 다해 주께 나가오니 나를 받아주시고 새롭게 하소서. 거룩하신 주의 임재 앞에 기도드리니 받으옵소서. 주 사랑합니다. 주 사랑합니다. 주 사랑합니다. 주를 사랑합니다. 영원히.